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중견기업 열전의 진행을 맡은 중견련 홍보팀 안정원 책임입니다. 여러분, 수천 수만 개의 화물을 옮길 때 꼭 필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팔레트와 컨테이너입니다. 물건을 실는 컨테이너는 들어봤는데 팔레트는 뭐냐고요? 팔레트는 물건을 옮길 때 사용하는 화물용 받침대인데요. 팔레트를 맨 아래 두고 물건을 하나씩 쌓아 올리면 지게차 같은 물류기계로 한 번에 옮길 수 있답니다. 그럼 팔레트와 컨테이너 렌탈업계 일 인자를 만나러 가보실까요?
중견기업 열전의 첫 번째 주인공 로지스올은 바로 팔레트 렌탈 업계에서 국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종합 물류기업입니다. 지난해 매출 이조 원을 달성했는데요. 일조 원을 기록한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삼 년 만에 두 배가량 성장한 규모입니다. 팔레트 이천칠백만 매, 컨테이너는 오천만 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물류기기 보유 수량은 글로벌 top tier 수준, 한국 팔레트풀, 한국 컨테이너풀, 한국 로지스풀 등 열세 개 물류 관련 계열사를 중심으로 팔레트 컨테이너 풀링 시스템을 비롯해 supply chain solution, 지게차 임대, 씨이에스 등 다양한 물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풀링 시스템은 일종의 공동이용 제도입니다. 간장을 만든 회사 A에서 간장을 판매할 마트 B로 이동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A는 B로 이동하기 전에 트럭에 간장을 실어야 하니 팔레트와 컨테이너가 필요하겠죠? 마트에 도착하고 난 다음엔 B가 트럭에서 간장을 내리고 진열대에 옮길 때 사용하죠. 로지스올은 이 팔레트와 컨테이너의 투입, 회수, 세척, 보수를 모두 책임지는 회사입니다. 마지막 사용처에서 팔레트와 컨테이너를 회수하고 가장 가까운 물류센터로 가져와 세척과 보수를 진행하는데요. 전국 백오십여 개의 거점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풀링 시스템의 꽃은 표준화입니다. 받침대가 단순해 보이지만 규격이 제각각이면 보관부터 운송까지 모든 단계마다 별도로 관리해야 해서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칠십칠 년 지게차 판매를 확대할 묘안을 궁리하던 서병륜 로지스올 회장은 물류 선진국이던 일본을 조사한 두 권의 운명적인 책을 만나게 되고 물류 시스템 구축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류 전문 월간지 하역과 기계, 일본 정부 발간물, 물류 시스템화 입문이었는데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팔레트와 물류 시스템 개선 전략을 담고 있었다고 하네요.
서병륜 회장은 국내 표준화된 물류 시스템을 정착시키겠다는 일념하에 천구백팔십사 년 로지스올의 전신인 한국물류연구원을 설립하고 물류 표준화에 본격적으로 돌입합니다. 포장, 운반 용기의 규격을 국가 표준으로 통일하는 물류 인프라 조성에 뛰어든 거죠. 천구백팔십오 년 한국파레트풀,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컨테이너풀, 이천이 년 한국로지스풀 등을 설립하고 매년 성큼성큼 물류 역량을 강화하면서 마침내 물류 표준화를 이뤄내고 국내 최초로 풀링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로지스올의 시선은 이제 해외를 향하고 있습니다. 수출입 물류 사업 추진을 위해 친환경 재생 플라스틱 팔레트인 알알피피와 접이식 철제 중간 벌크 컨테이너인 폴드팩을 개발했습니다. 물류기기의 경로 추적 관리 태그를 삽입해 대륙 간 화물 이동 정보를 손쉽게 관리하고 열여섯 개국 백여 개 물류 거점을 중심으로 글로벌 공급망 경쟁력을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접이식 컨테이너인 폴드콘도 대표적인 차세대 먹거리인데요. 일반적인 컨테이너와 달리 공 컨테이너의 부피를 사분의 일가량 줄일 수 있어 운송의 시공간적 효율을 높이고 글로벌 해상 물류 운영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 산업계에 걸쳐서 삼십여만 개 기업들이 포장 용기인 컨테이너와 팔레트를 현재 공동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은 절감은 물론 물류를 혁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힘든 작업들을 기계화, 자동화하여 물류 복지도 실현하고 있고, 또 이 물류시설이나 장비들을 반복 사용함으로써 자원순환은 물론이고 환경 친화적인 사업 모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레트와 컨테이너 렌탈 업계 일 인자, 대한민국 대표 중견기업인 로지스올을 만나보셨습니다. 중견기업 열전 다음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궁금하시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견기업 열전 이 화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중견기업연합회는 대한민국 모든 중견기업을 응원합니다.